괴테 서동 시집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태양이 대지를. 괴테. 태양이 대지를 비추기 때문에 인간이 대지를 소중히 여길 때, 포도송이를 즐길 때 포도송이가 날카로운 칼끝에 울고 그 과즙이 잘 빚어져서 세상의 원기를 돋우어 많은 힘을 활기차게 하지만 한편으로 더 많은 힘을 시들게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이들 모두를 번성케 하는 것은 저 격정이라고 인간은 고마워할 줄 알게 된다. 술 취한 자가 말을 더듬으며 비틀거릴 때.